새로운 차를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차를 파는 것도 중요하죠. 차값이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내 차를 판매할 때 수많은 사기꾼들이 여러분들이 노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들 계신가요? 내 차를 판매할 때 주의해야 되는 사기 수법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조만간 내 차를 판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안녕하세요. 중고차 훈련소입니다. 내 차를 판매할 때 여러 가지 루트가 있는데요. 헤이딜러에 올려서 견적 받아볼 수도 있는 거고, 개인 간 직거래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수출업자와 연결돼서 차량을 수출 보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 같은 딜러와 연결돼서 차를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아니, 저한테 연락해서 차량 판매하시면 사기당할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사람 마음이 조금 더 주는 데 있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하면서 좀 알아볼 수 있는 거죠. 사실 차량 가격을 제일 많이 받을 수 있는 거는 개인 간 직거래예요. 저희 같은 업자들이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는 가격은 차량의 상품화 비용도 있고 저희의 마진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임자 만나서 내 차 개인 간 직거래 하는 것보다는 낮은 가격을 제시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직거래의 경우는 내 차를 판 후에 구매자에게 여러 가지 클레임에 시달릴 확률이 높다. 완벽한 중고차라는 게 있을 수 없잖아요. 그걸 이해하는 구매자라면 괜찮은데 판매자도 아마추어, 구매자도 아마추어다 보니까 팔고 난 다음에 엄청 클레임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차 하나 팔고 났더니 라이트가 안 돼요, 에어컨이 안 나요, 시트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요, 엑셀을 밟았는데 뭔가 부웅거리는 게 진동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휠에 기스난 것 같아요, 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안 남은 것 같아요, 당신 나한테 사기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클레임에 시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덕분에 저희가 먹고 사는 거예요. 저희는 차 이렇게 매입했을 때 나중에 문제점 발견돼도 판매자한테 뭔가 따지진 않거든. 애초에 다 검수하고 내가 가격 설정해가지고 사오는 건데 따지기는 뭘 따져요. 나중에 혹시 내가 못 본 문제점이 발견돼도 아우 내가 그걸 왜 못 봤지, 아우 나의 눈을 파버리고 싶다, 아우 진짜 이러면서 제 탓을 하지 여러분들 탓을 하진 않습니다. 그런 장점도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일부 준신차급 차들이나 혹은 연식이 아주 오래되고 키로수가 굉장히 많은 차들, 이런 차들은 수출로 보내면은 좀 더 좋은 가격을 받기도 해요. 지금 요런 차 K5 2011년식인데 37만 킬로 탄 차, 20만 킬로 탄 차 이런 차들이 300만 원 선에서 수출들이 가져가고 있어. 요런 차들은 내수로는 거의 취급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가격 쳐드리지 못합니다. 근데 중동 쪽에서 요런 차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인건비가 저렴한 나라다 보니까 좀 수리비 같은 거 크게 신경 안 쓰고 자가정비도 하면서 타는 거야. 그러니까 엔진하고 미션만 멀쩡하면은 이렇게 좀 오래된 차들은 수출이 나간다. 요런 차들은 저한테 좀 매입해달라고 연락하셔도 제가 수출업자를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드리는 가격보다 좋은 가격 주는 데가 있는데 제가 굳이 매입은 하진 않아요. 연결을 시켜드리는 거죠. 그리고 요런 차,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신차 가격보다 몇백만 원 비싸게 엔카에 등록이 돼 있는 상태예요.
요게 제가 살짝 살펴보니까 신차가가 옵션 가격 다 포함해서 한 5,600 정도 하는 차더라고. 근데 지금 출고된 지 2년이 넘었는데 오히려 신차가보다 몇백만 원 더 비싸게 팔고 있는 차들이에요. 요런 차는 한국인에게 팔려고 지금 가격 설정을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에요. 수출 딜러들 보고 차 가져가라 하면서 지금 요 가격에 올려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봐봐요. 돈까지 주고 지금 한 줄 광고 써놓은 건데 한글로 안 쓰고 영어로 써있잖아. 메이드 22년 8월, 도색 없음, 계산서 100% 발행된 풀옵션 영어로 써있잖아요. 이거는 한국인들 보라고 등록한 게 아니에요. 해외 수출 바이어들 보라고 등록해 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일부 차종들은 신차가보다 훨씬 비싸게 수출이 나가는 차들도 있어요. 요런 차들도 저한테 연락 오면 제가 수출업자분들 연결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좋은 가격 드릴 수 있는 차도 있지만 제가 좋은 가격 못 드리는 차들도 있는 거죠. 그런 차들은 좋은 가격 줄 수 있는 업자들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 직거래나 수출 쪽을 내가 직접 알아볼 때 아주 날파리 같은 사기꾼 놈들이 꼬이게 됩니다. 제일 많이 여러분들이 걸려드는 사기 유형을 알려드리면요. 직거래의 경우는 3자 사기꾼들이 많이 끼어들게 됩니다. 수출의 경우는 계약금 사기꾼들이 판을 치고요. 실제 사례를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알려드리면요. 직거래 시 주의해야 될 3자 사기 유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당근마켓에 내 차를 3천만 원에 등록을 했어요. 근데 중고차 매매 상사라고 전화가 온 거예요. 이놈이 지금 사기꾼이에요. 이 사기꾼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아니, 당신이 지금 올린 차 급하게 찾는 고객님이 있어가지고 이 차 우리가 연결해서 팔려고 해요. 올리신 가격보다 100만 원 더 줄 테니까 혹시 바로 좀 이렇게 매매 상사로 차 가져올 수 있어요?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현혹합니다. 안산 오토돔으로 오셔서 중훈이를 찾아주세요. 그리고 뭐 차량 마지막 최종 검수는 해야 되니까 검수하는 동안 어디 근처 커피숍이라도 가서 커피라도 드시고 계시면은 저희가 얼마에 매입한다고 알려드리고 그 모시기요 입금까지 다 해드릴게. 요런 식으로 말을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내가 올린 가격보다 더 쳐준다고? 그리고 나 오늘 시간도 남으니까 한번 매매상사 직접 가볼까? 하고 우리 매매단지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만나고 아유 중훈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했죠? 하면서 인사하고 차 한번 검수하세요. 저는 근처 커피숍이라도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있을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사기꾼이 시킨 대로 커피숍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있게 된다고. 그럼 저는 실제로 차량 검수를 하고요. 고객에게 전화해서 차량 가격 2,800 정도 드릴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전화를 할 거예요. 근데 저와 지금 전화하고 있는 놈도 사기꾼입니다. 아까 오셔서 얘기했던 고객님하고 통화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지금 사기꾼한테 걸려가지고 사기꾼하고 통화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이 사기꾼은 저한테도 연락을 했고 차량의 판매자한테도 연락을 한 상태인 거죠. 차량의 판매자에게는 자기가 차를 사는 것처럼 비싸게 사는 것처럼 연락을 해놓은 상태고, 저에게는 자기가 차량의 판매자인 것처럼 차를 팔려고 한다고 연락을 한 거야. 사기꾼은 저한테요. 2,800 정도면 차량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계좌번호 알려드릴게요 하면서 실제 차량 판매자의 계좌번호를 알려줍니다. 그러면 저희는 차량 명의자와 계좌 주인이 동일 인물이구나 확인한 뒤에 그 계좌로 돈을 입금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 차량 판매자는 계좌로 2,800이 찍힌 걸 봤어요. 그럼 깜짝 놀라죠. 아니 3,100 준다고 하더니 왜 2,800밖에 안 들어왔어? 그래서 이제 사기꾼한테 전화하는 거예요. 아니 3,100만 원 쳐준다면서 왜 2,800밖에 안 들어왔어요? 이러면 사기꾼이 뭐라고 하느냐? 아이쿠 3,100을 입금해야 되는데 우리 그 재무 담당하시는 분이 실수로 잘못 입금을 했네요. 3,100만 원 다시 들어갈 테니까 실수로 잘못 들어간 2,800은 반환해 주세요 하면서 자기 사기꾼의 계좌를 알려주는 거야. 그럼 판매자는 그래요 알았어요 하고 2,800 사기꾼의 계좌로 입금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시점에서 사기는 종료가 됩니다. 당한 거야. 그 후로는 연락해도 받지도 않고 저희한테 와가지고 아니 그 입금해준다더니 어떻게 된 거야 하면 저희 입장에서 어떻게 되느냐? 아까 입금했잖아요. 무슨 얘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작년에 저희 사무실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 이후로 처리가 어떻게 되었느냐? 저희가 고객님에게 2,800만 원 입금을 해드렸잖아요. 그 돈 돌려받고 차는 반환해드렸어요. 우리는 고객 계좌로 정확히 송금을 했기 때문에 돈을 반환받을 수 있었지만 고객은 사기꾼의 계좌로 입금했기 때문에 이놈을 잡기 전까지는 돈을 돌려받을 길이 없는 거죠. 고가의 차량을 직거래로 인터넷 세상에 올리잖아요. 이런 사기꾼들이 굉장히 연락이 많이 옵니다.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 생각되시면 절대 거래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계약서 작성했어요. 입금까지 받았어요. 꼭 함께 차량 등록 사업소 가셔서 이전 완료되는 것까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직거래 시에 꼭 기억해 두세요. 입금 받은 돈은 어떤 말을 듣더라도 반환하시지 말고요. 꼭 이전 완료된 것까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비슷한 사기 유형을 하나 더 알려드리면요. 이번에는 신차를 샀어요, 내가. 그래서 신차를 판매한 딜러에게 내 차 좀 팔아줘. 헌차 줄게, 새 차 다오. 이런 식으로 내 차를 맡겨놓은 거예요. 이 신차 딜러는 이 차량을 헤이딜러에 올렸고요. 저희와 매칭이 돼가지고 저희가 차를 매입하러 갔습니다. 이 차량 검수 문제 없네요. 가격은 얼마까지 됩니다. 라고 하고 거래 성사가 돼서 고객님의 계좌로 저희는 입금 처리 다 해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이 신차 딜러가 고객님께 사기를 친 거예요. 아까 말했던 삼자사기와 레파토리가 동일합니다. 고객님 입금이 잘못됐어요. 다시 제대로 된 금액 돌려드릴 테니까 지금 받으신 금액은 반환해주세요. 이 말을 들은 고객님은 신차 딜러에게 차량 대금을 입금했고요. 그 후로 이 딜러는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 번 입금받은 돈은 어떤 말을 듣더라도 그냥 쉽게 반환하시면 안 돼요. 일단 통장으로 입금된 돈을 반환받는 것, 이게 사기꾼들이 노리는 수법입니다. 다음은 일부 악성 수출 딜러들이 자주 쓰는 사기 방법인데요. 계약금 사기라고 합니다. 헤이딜러 같은 제대로 된 정식 사이트에서 거래할 때는 이런 일이 있지는 않아요. 헤이딜러 측에서 이런 사기꾼들을 막아주거든요. 내가 인터넷 사이트에 뭐 무슨 중고차 수출 이런 식으로 검색해서 쫘라락 나오는 사이트, 요런 데 연락해가지고 매칭이 됐을 경우에 그럴 때는 이런 사기꾼들이 많이 걸려요. 또는 내가 당근마켓 같은 데 올렸어요. 내 수출업자입니다고 연락 오는 사람들, 이런 애들 중에 이런 사기꾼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아, 당신 차 마음에 들어요. 내가 사고 싶어요. 근데 거리가 멀어서 제가 직접 갈 수는 없으니까 일단 계약금 100만원 입금하고 차량 탁송으로 받은 후에 그 다음에 나머지 잔금 입금하겠다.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접근하는데요. 계약금도 보내준다니까 뭐 별일 있겠어? 해가지고 계약금 입금 받고 그쪽에서 보낸 전자계약서 대충 서명하고 그리고 차를 탁송으로 보내게 되는 거예요. 요 시점에서 계약금 사기에 당하신 거예요. 요 사기꾼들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요. 차를 받았어요. 근데 차를 받고 나서 우리가 검수를 해보니까 아, 이 차는 너무 문제가 많아. 여기도 문제 있고 저기도 문제 있고 여기도 문제 있어가지고 내가 말한 금액을 다 주진 못하고 한 200, 한 300 감가를 해야 된다. 요런 식으로 이빨을 털어요. 그럼 판매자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잖아요. 아니, 나는 그 값에는 차 못 팔지. 차 다시 돌려보내. 계약금 돌려줄게. 하면은 그러면 너 계약금 받은 거 2배 토해내. 요거를 노리는 게 계약금 사기예요. 당신이 아까 서명한 전자계약서에도 차량에 문제가 있으시면 감가 있을 수 있다 써있지 않느냐. 내가 지금 제시한 가격에 차를 팔던가 아니면 내가 100만원 보냈지 200만원을 토해내던가 둘 중에 하나 골라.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속여먹는 놈들이 있습니다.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 많이 된 그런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런 K5 같은 중고차들 있잖아요. 요런 차들은 바라시 가격이라고 해서 아무리 차 상태가 안 좋아도 엔진 미션만 멀쩡하면 줄 수 있는 최저 한도의 매입선이 있어요. 그래서 수출업자들은 아, 그냥 차 사진 몇 장 보내주세요. 그냥 우리가 차 사진만 대충 보고 가격 정확히 쳐가지고 그냥 바로 입금해 드릴 테니까 입금 받으신 다음에 탁송 보내주세요. 요런 식의 거래도 많이들 하고 있어요. 꼭 명심해 두세요. 차량 대금이 다 입금된 상태에서는 탁송을 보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일부 계약금만 입금할 테니 차 먼저 보내주세요 라고 하는 업자들과는 절대 거래하시면 안 돼요. 이런 업자들은 높은 매입가로 여러분들을 유혹하거든요. 아니, 다른 업체 다 알아보니까 300밖에 안 준다는데 여기서는 450을 준대. 그리고 계약금도 보내준다니까 괜찮지 않을까? 혹시나 가져가서 감가한다 해도 몇십만 원 정도만 감가하겠지? 그러면 뭐 감가돼도 뭐 별 문제 없겠지? 라는 생각하에 계약금만 입금받고 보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100% 사기꾼들이에요. 딜러들이 차량을 매입하면서 계약금을 거는 경우는 없습니다. 매입하면서 계약금 걸겠다는 사람들은 100% 사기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차대금 다 입금된 거 확인하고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2, 3일 정도 후에 말소가 잘 돼 있나 확인까지 다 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사기 사례들이 있는데 영상 하나에서 그걸 다 알려드리지는 못하겠고 오늘은 제일 많이 여러분들을 속여먹는 사기 수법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알려드려봤어요. 몇 가지만 알아두시면 돼요.
개인 직거래 시에는 꼭 대면 거래 후 입금 완료된 거 확인하고 함께 차량 등록 사업소까지 가서 이전 완료된 거 확인하기. 만약에 수출 탁송 거래를 한다. 차량 대금이 전액 입금된 걸 확인 후 탁송을 보내기. 차량을 매입하면서 계약금 입금하겠다는 놈들은 사기꾼이라는 거 명심하기. 내 통장에 한번 입금된 돈은 무슨 말을 들어도 쉽게 반환하지 않기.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은 내 차를 판매하면서 사기꾼들한테 당할 일은 거의 없다. 요 정도만 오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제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